자, 오늘은 고등수학에 나오는 경우의 수나 조합 관련 문제를 학교 수업에서 배우는 방식과 경시에서 접근하는 방식의 좀 차이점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두 가지 예를 들었는데 교란 수열과 대진표 짜는 문제를 예를 들었습니다. 교란 수열이라는 건 뭐냐면 학교 수업에서는 대표적으로 이제 사람과 모자로 예를 드는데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 에이포, 에이파이브라는 다섯 명의 사람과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이라는 모자 다섯 개가 있을 때 얘들이 각각이 자기의 모자와 내 주인이 아닌 모자로 어, 구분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에이원은 일 번이 자기 모자인 겁니다. 그러면 이 다섯 명의 사람이 모자를 두고 어, 선택을 자기 모자를 이제 선택하는 권한 없이 무작위로 어떤 모자를 선택하게 된다면 자기 모자를 쓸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죠. 그러면 그렇게 모자를 쓰는 방법은 모자를 줄 세우는 경우의 수처럼 오 패 백이십 가지가 될 겁니다. 그 중에 한 가지는 저 경우죠. 모두 자기 모자를 쓰는 한 가지 경우. 그런데 다른 백이십 가지 중에, 그러니까 백이십 가지 중에 저 한 가지를 제외한 경우는 자기 모자를 쓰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안 쓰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 경우의 수 중에는 모든 사람이 자기 모자를 쓰지 않는 경우가 있을 수 있죠. 그런 경우를 교란수열이라고 부릅니다. 그게 지금처럼 다섯 개, 다섯 명의 사람과 다섯 개의 모자로 볼 수도 있고 여섯 명의 사람과 여섯 개의 모자로 볼 수도 있죠. 그러면 N개의 사람과, 아, N명의 사람과 N개의 모자로 하면 그 경우를 보통 디엔으로 표기하게 돼서 저거를 교란수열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면 지금 같은 경우는 다섯 명의 사람과 다섯 개의 모자니까 디오를 찾는 과정입니다. 보통 이제 학교 교과 과정에서는 저 경우를 이제 수형도를 그려서 하게 되죠. 그래서 이 에이원이라는 사람이 자기 모자를 쓰는데 일 번을 제외한 자기 모자가 아닌 모자를 써야 되기 때문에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모자는 어차피 에이원이 봤을 때는 동등한 자격이 있는 모자입니다. 그래서 수형도를 그려보면 에이원이 이 번을 쓸 때나 삼 번을 쓸 때나 사 번을 쓸 때나 오 번을 쓸 때나 같은 수형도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에이원이 이 번의 모자를 골랐을 때 나오는 수형도 개수만큼 다 동일하니까 기본적으로 이, 삼, 사, 오 선택하는 네 가지 경우에 대해서 동일하게 수형도를 곱해주면 그 디오의 경우를 찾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그렇게 해서 수용도를 찾아보면 이 번이 일 번 쓸 때, 삼 번 쓸 때, 사 번 쓸 때, 오 번 쓸 때 쭉 수용도를 그려서 아, 열한 가지구나. 그래서 사 곱하기 십일, 사십사 이렇게 학교 과정을 가르치거든요. 근데 이제 경시에서는 얘를 점화식의 관점으로 보게 됩니다. 즉 뭐냐면 이 교란수열 디엔에 관한 점화식을 만드는 거죠. 즉 디 오를 찾으려면 일단은 이 수용도가 기본적으로 이 점화식을 만드는 도구가 되는 거죠. 에이 원이 모자를 고르는 경우가 네 가지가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에이 원이 이 번 모자를 골랐을 때 에이 투가 일 번 모자를 쓰게 되면 에이 원과 에이 투 이 두 사람은 아무 관계가 없고 세 명의 사람과 세 개의 모자를 쓰기 때문에 디 삼에 해당하는 경우가 된다는 거죠. 그런데 에이 투가 일 번이 아닌 모자를 쓴다고 하면 이 일 번의 모자는 이 번 모자와 같은 역할을 하게 됩니다. 즉 뭐냐? 이 번이 쓰면 안 되는 모자죠. 그러면 어차피 일 번 모자를 이 번 모자로 본다면 네 명의 사람과 네 명의 모자가 있을 때 자기 모자를 안 쓰는 경우가 됩니다. 그러면 그게 디 사의 개념이 되는 거죠. 여기 수용도에 해당하는. 그러면 이 관계식을 일반화시키면 디엔은 엔 빼기 일, 엔 빼기 일, 엔 빼기 이가 됩니다. 그러면 이걸 이제 어떻게 적용을 시키느냐? 그냥 하나씩 작은 것부터 찾는 거죠. 인원이 작으면 금방 찾을 수 있으니까. 디 원은 당연히 영이죠. 한 명의 사람과 한 개, 한 명의 모자가 있을 때 자기 모자를 안 쓰는 경우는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디 투는 하나죠. 그냥 바꿔 쓰는 거. 디 쓰리부터 점화식이 적용되면 영이 돼서 두 가지, 아홉 가지, 사십사. 물론 다섯 배 정도는 이 수용도를 그리나 이 점화식을 그리나 뭐 큰 차이는 없겠죠. 하지만 수용도를 그리는 과정에서 분명히 계산 실수가 나올 수도 있고 개수가, 사람 수가 늘어나면은 훨씬 더 편한 방법이 되겠죠. 그렇게 적용을 시킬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대진표를 짜는 문제는 어, 학교 교육에서는 그냥 이제 실제 일어나는 걸로 그냥 하나씩 하나씩 맞추는 겁니다. 뭐냐면 A는 오늘 누구하고도 경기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A에 시작해도 어떤 일관성을 잃지 않고 경우의 수가 똑같아질 거죠. 그러면 A가 붙을 수 있는 사람 한 명, B를 뽑는 게 칠 시 일이 되죠. 에이비가 시합을 해서 이겼을 때 그 다음에 붙을 사람을 뽑는 경우는 육 시 이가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얘들이 해서 결승에 올라갔을 때 붙어야 될 나머지 네 명을 뽑는 게 네 명 중에서 두 명을 뽑으면 되죠. 그런데 이 사 시 이를 할 때 사 시 이에는 이에프를 뽑을 수도 있고 지에이치를 뽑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사 시 이에 이에프를 뽑으나 지에이치를 뽑으나 이에프 뽑을 때 지에이치 남는 거고 지에이치 뽑을 때 이에프 남는 거니까 두 가지가 겹치게 되죠. 그래서 이로 나누게 됩니다. 그러면 계산값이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럼 이걸 이제 경시에서 이제 어떻게 다루냐면 동자 순열 문제로 나눕니다. 동자 순열이 뭐냐면 예를 들어 일, 이, 삼이라는 세 숫자를 줄을 세우면 얘는 삼 팩토리얼이 될 겁니다. 예를 들어 일, 이, 삼, 일, 삼, 이, 이, 일, 삼, 이, 삼, 일, 삼, 일, 이, 삼, 이, 일. 그런데 동자 순열이라는 거는 이 숫자들이 다 다른 게 아니고 이가 일로 바뀝니다. 그러니까 일이 두 개 들어간 거죠. 같은 게 있어요. 그러면 일이 됐고 일이 됐고 일이 됐고 일이 됐고 일이 됐고 일이 됐으면 자, 경우의 수를 나눠보죠. 일, 이, 삼. 어? 얘도 일, 이, 삼이죠. 두 개가 같습니다. 일, 삼, 일, 일, 삼, 일. 두 개도 같습니다. 그 다음에 삼, 일, 일, 삼, 일, 일. 두 개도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경우의 수가 육이 아니고 삼으로 바뀌게 됩니다. 왜? 일, 이, 일, 이, 일, 이, 이, 일, 이, 일, 일, 이, 이, 일. 요 일, 이를 자리 바꾸는 경우의 수만큼 줄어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팩토리얼로 나누게 됩니다. 그러면 이거를 이 문제에 어떻게 적용시키냐면 A, B, C, D, E, F, G, H 위에 대진표가 없다고 하면 그냥 팔 팩이죠. 여덟 명 줄 세우는 거니까. 그런데 A, B, A, B 하냐, B, A 하냐 다른 게 아니죠. 어차피 A랑 B랑 붙는 거니까 나누기 이를 해야 됩니다. C, D, E, F, G, H. 그렇죠? 그런데 A, B, C, D, C, D, A, B 팔 팩에서는 다른 경우지만 어차피 대진표를 짜는 거는 같습니다. 물론 뭐 시합을 할 때 시합의 순서가 있다고 하면, 그러니까 시간이 정해져서 있다고 하면 다르겠지만 대진표 상으로는 같은 거기 때문에 또 나누기 이, 나누기 이, 네 개, 네 개, 나누기 이. 그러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실제로 계산해보면 같은 경우가 되죠. 그러니까 하나씩 하나씩 어, 대진을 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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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위에 있는 대진표의 그림 모양을만 봐도 경우의 수가 바로 나오는 거죠. 대진표 모양만 봐도. 다른 예를 들자면 만일에 일곱 명이서 하는데 G가 부전승으로 올라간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일곱 명이니까 칠 팩인데 하나, 둘, 셋, 넷까지는 바꾸는 게 의미가 있어요. 그런데 얘랑 얘는 바꾸는 게 의미가 없어. 그러니까 아, 말을 잘못했네요. 바꾸는 게 의미가 없는데 얘는 바꾸는 게 의미가 생기죠. 모양이 다르니까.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이의 사승을 나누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일일이 하나씩 복잡하게 찾을 게 아니라 그림, 대진표 그림만 봐도 바로 경우의 수를 찾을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